눌러.
공짜 먹어야.
그렇게 세게 당기면
말고.
옛날에 그거 얼마나 돈 먹었잖아. 자, 일단 어떤 줘, 정지 줘.
500원짜리가
얼마 없나?
나 먹었어요. 아까 먹었어요.
600원 가졌다고.
은덕아, 정지 줘.
예신이
예순이가 나 돈 줘야
된장 하나 주고, 된장도 주고, 초장도 주고.
예순이는 600원 가졌는데 예순이한테 못 가졌어.
예신이도 3,500원 있는데 가져갔단 게.
여름에 오시오. 여름에 지사 때 받으러 오시오.
나 잔돈 600원 가졌다게.
아니요, 갖고 왔어.
예, 가만히 있어. 일단 내가 줄게.
빨리 줘.
근데 읍내님 성하시면 밤낮 내 앵무리님 다 준다게.
아니 잃었으면 줘야지. 정진아 그래 안 하냐? 잃었으면 줘야지.
카톡 어찌 든지 빗 딸리고 받으러 댕겨 난리대. 오늘따라 시끄럽게.
찌까하게 줘버려 네가.
나는 아까 지갑 털어 줍디요 지갑한테.
그것이 아니고.
아니야, 쟤도 없이 못 알아.
나는 사토시는 보도하는 잠자는데.
누나가 아까 처음에 될 때 내가 땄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고 걷어버렸어.
얼른 먹어라.
술.
술이 없는 것 같아.
아니, 막걸리 안 주냐?
백당이 줘.
막걸리 없어?
백당이 줘.
막걸리 눈에 안 보여.
맥주병도
백당이 백당이.
아, 막걸리
내가 이런
그렇게 흔들면 안 된다.
됐어, 잘 나오고 있는데.
백당인데.
막걸리 없구만. 아니, 막걸리 시원하게 준다. 바깥에.
아까 막걸리를 맥주를 기다려 술이 없어갖고 지금.
맥주 여 냉장고에 17개인가 있어.
그러게
뒤에가 또 한 박스 또 있어.
소주도 있고 맥주도.
적당히 먹지 뭘 밥을
소주도 있고 다 있고.
아니야, 앵무도 막걸리.
우리 집은
갖고 와요.
이 근방 사람들이 응? 술잠 내려와.
깡맥주도 갖고 맥주도 갖고 왔어.
앵무도 맥주 5개나 갖고 왔어.
근데 이러고 쳐다보고 있거든 그러고. 오란만 저들 와서 갖고.
아니 막걸리를 언니 약간 넣어줘만 이거.
술은 항상 있게 안주는 네가 사갖고.
야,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막걸리. 여기 있어. 아니, 새놈 있어.
5개나 형부가 사왔어, 4개인가.
4개 샀어, 4개.
나 안 먹어 이거.
젓가락 주세요, 젓가락.
응.
나 고기, 젓가락 없고 고기도 못 먹고.
근데 걔가 치우고 내일 가면 나올 거예요.
젓가락
아니, 그 나머지가 그거 있다고. 자, 우게 있어. 아우, 쳐다봐. 한 다발이.
여기 많이 돼, 여기 많이 돼.
야.
자, 저 위에다.
<laughs>
막걸리 어디다 뒀어? 미안해.
정말 웃긴다.
근데 내일 나온다 걔라.
아이고, 이상한 일이다.
하도 젓가락 주라고 울었어 형부가 응 갖다 봉대로 줘본 게 조용히.
애들아 돈 줘.
아따, 그럼 애동이 정말 돈 다 줘야 될.
하수 방송에 벌써 말한다. 그러면 씹어먹겠지.
돈 줘.
야, 금방 야.
돈 줄게.
아, 그거라도 좀 줬어 뭐.
자, 밥이나 먹거나 말하시오. 걔도 밥 먹을 안 건넌다.
파토 됐는데 뭔 돈 줘라. 파토 됐는데.
상추를 좀 많이 해갖고 이제 어찌.
아니 돈 줘.
어느 수 있네.
손님이 와갖고 파토 돼버렸어.
저 내일 가면서 싹 해갖고 와서 우리는 이 배추가 이제 싹 뽑아볼 때거든. 이제 나는 뽑아내버려야 돼.
이제 뽑아내야 돼.
나 뽑아내볼 때인데 어저께도 아깝게 예쁜 사람
언니 배카피 갖고 나온 거 아니야?
그랬어. 여기 안 줬어.
진짜 맛있어.
아까 전에 냉장고에 넣어놔.
빨리 먹어야 한다.
내가 배카피 갖고 왔어.
여기 배추 맛이 안 나오고 뭐 맛있네.
진짜 맛있어. 여기 아주 진도 한참 속으로 다 들어간다고.
진짜 맛있네.
다 내가 이것도.
그래도 맛있어요.
한장 먹어볼게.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양놈들 알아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놔두고 세상에.
다 정신들 깜빡거려. 나부터 그래.
시원아 여기다 놓고만.
근데 이런 거 먹으라 너 이모가 일부러 넣으라고 먹으라고.
먹어.
아니야 전기 넣었다 이제 부침개는 다 있다 먹고 먹어라.
뭐매 또 오기 전에는 짠자냐?
그러고 우리랑 너 상추도 먹으라고. 굴도 다 먹어 너희랑 예신아 예신아. 너 굴 먹어.
지금 읍내 김모가 장사를 한다 그렇게 하고 있어.
밥이 뭐 정지 쬐까만 걸 좀.
어? 너 알아서
군인이랑 밥 많이 먹어야 돼.
큰 걸 해야지.
아 지금 먹고 자면 먹어.
저만한테 세주 때야 그러면.
이제가 언제 제대해요?
양파는 진짜 금방
내년 2월.
내년? 2012년? 금방이었다 금방.
그래도 아무 때나 만나서 하지 뭔 기회를 뭐 정해놓고.
<laughs> 정해도 못하기 힘들어 진짜.
경진아 우리는 저
이게 거리지.
고모가 이모가 아무것도 안 주더라. 너 전지.
그래 우리 전도 안 먹었어. 안 내놨어.
안 주더라 안 줘. 정지 줘야 된다.
보다 열어 식당에.
이웃!
지금 연습한다. 지금 돈 달라고 연습해. 지금 돈 달라고 연습하고 있어.
뭐?
뭐는 안 나와.
뭐 나왔더라 두 번이나.
우리 언니는 밥 먹는다.
얘네 뭘 먹고 나 돈 줘.
언니 국 따로 줄까?
등약고
눈앞에는 절대 안 해.
이제 먹어야.
아무.
너 먹으라.
나 아까 그때 그거 이제 끝났어.
돈 1,000원 줘.
어째 밥이 불 꺼볼 때 밥을 좀.
걸!
아니 안 껐어 안 껐어. 그쪽이 더
개.
예줄 내놨어. 아까쯤에.
아니요.
예줄 내놨다. 우리 뜨겁게.
아 이게 너무 뜨겁게.
아니
걸!
아 됐어.
이건 잘라야 돼.
아따 이거 돼지고기가 누가?
걸!
예, 주연자 무료예요.
매형이 갈비살.
조금만 맛있구만.
갈비살 좀 사갖고 왔어.
갖고 이거 좋은 거요.
해. 살포에서 살려내라고.
아니 뒤에 이거 많이 있어.
상추도 그렇고, 돼지고기가
응.
아,
돼지고기도 진짜 맛있고.
진짜 진짜 맛있구만.
이거 많이 있어. 함께 싹 해갖고 가. 이제 우리는 함께 뽑아버려야 돼.
갈비살만 맛있는 놈은 제사 때 뜬 그 시기로 가서
응. 진짜 맛있네, 언니. 음.
아, 진짜 맛있어.
싸갖고 왔어.
아, 그런 게 그런가 보다.
근데
요걸 아유 진짜 이거 참 응? 순수하게 약도 안 하고 뭣도 안 하고
또 어째 저러고 벌려놓으면.
너희 형부랑 너희 저런 너희 우리 언니네랑 나랑 둘이 장만해갖고 이렇게
뭐 참. 응? 이것이 진짜 오리지널.
벌레도 안 먹었네.
그거다.
안 먹었지? 요래.
앞에다 기 유사 이름을 써야 된다니까.
진짜 오리지널이야.
막내가 어머.
어디가 딴 데
앞에다 기 유사 이름을 써야 된다고.
해놓은 것이야.
하는 사람 치고 일러. 저기 처음에 일러 하는 사람 치고. 육간
야간날 같대요. 그럼
지나 막
네, 막 그만 찍어 이제.
응.
한번
눌러보라고요.
이거 하지 말라고?